안녕하세요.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 그린리소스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그린리소스는 무슨 회사일까요? 반도체 공정설비 초고밀도 특수코팅 전문기업으로 반도체 이외에도 에너지와 항공우주 등 사업 영역 확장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리고 초전도 선재 증착 장비를 통한 글로벌 장비 시장 진입을 계획 중이고 최근에 초전도 선재 증착 양산 장비 개발에 성공했어요. 그린리소스의 지난해 매출은 이백오십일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이익은 이십칠억 원을 기록했어요. 그린리소스는 장외 주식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삼팔 커뮤니케이션 기준으로 십일월 십일 장외 가격은 이만 천오백 원이에요. 그린리소스는 이번 아이피오 공모자금으로 시설자금과 채무상환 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구십일억 원은 첨단산업지구 내 신축 사옥을 건립하고 백팔십이억 천육백만 원은 신축 사옥 건립에 사용된 단기차입금을 상환할 예정이에요. 그린리소스의 공모가는 만 칠천 원이고 공모가 밴드 최상단 만 사천 원을 초과했어요. 공모총액은 이백칠십팔억 팔천만 원이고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육십구억 칠천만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일월 십사일까지이고 주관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이에요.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에요. 환불일은 십일월 십육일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팔만 오천 원이에요. 그린리소스의 수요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볼게요. 공모가는 만 칠천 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천삼백구십일억 이천칠백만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칠백오십삼 점 일구 대 일이고 유통가능 금액은 사백칠십육억 칠천육백만 원, 의무확약 비율은 오 점 사 퍼센트이고 유통물량 비율은 삼십사 점 이칠 퍼센트예요. 그린리소스의 상장 예정일은 십일월 이십사일 금요일이랍니다. 그린리소스의 기관 수요 예측 경쟁률은 높지만 공모가 밴드 상단을 크게 초과했어요. 개인적으론 뭔가 애매해 보여요. 상장일에 수익을 줄 수도 있지만 청약하지 않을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